다음은 악몽 가볼까? 어. 악몽. 뉴비들한테 좋죠. 그러니까 이제 패치가 여러분, 이게 근데 뉴비 친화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상 이제 저만 봐도 지금 솔플 돌잖아. 리파인 때문에. 지금 좀 뭐랄까 솔플이 강요되고 있어서. 음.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이번에 악몽. 악몽에서는 어, 말 그대로 일곱 번의 악몽이에요. 자, 이거 어떻게 기억하냐면, 자, 펫을 소환하면은 맵을 킬 수 있어요. 개놀랍죠? <laughs> 펫을 소환하게 되면 미니맵을 킬 수 있어요. 원래 못 킵니다. 자, 이 용암방 기억하시는데, 요게 이제 그 뭐냐면 원래는 존버방이라 해가지고 쟤를 계속 기다려야 됐거든? 근데 그냥 이제 잡으면 나와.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맵을 외우는 게 중요하다. 예, 마찬가지로 이 불장판은 마방보가 적용됩니다. 마나실드에. 튼튼님 저번에 마나실드 방보밖에 적용 안 된다면서, 아, 방보도 적용 안 된다면서요. 그런데 이 땅굴의 불장판은 마방보가 적용이 된다. 왠지는 몰라도. 아무튼 옛날에는 이거 진짜 오래 기다려야 됐어. 근데 이제 빨리빨리 나와요. 잡으면 나와. 여러분들 진짜 뉴비분들은 복 받으신 겁니다. 진짜 그 기다리는 동안 너무 그 뭐랄까, 아닌가? 그게 오히려 낭만이었나? 그 막 기다리면서 카톡 확인하고 수다 떨고, 야 낭만이 없어졌네? 허상 많이 가는데, 허상 지금 재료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지금 스태프 재료가 아마 거기서 뜨나? 제가 알기론 그래. 아무튼 뭐 요렇게 몇 번, 몇 번 잡아야 돼? 하늘 석상을 지키는 자들 그냥 계속 낙사네, 낙사. 어. 불장판을 좀 피해주면 좋고, 뭐 요렇게 범위기 위주로 써주세요. 범위, 범위기 위주로 불장판. 아무튼 이렇게 젠이 되는데 그냥 무지성 사냥하면 돼. 자, 두 번째 방. 그러니까 방 패턴은 어, 또 맵 나왔죠. 여긴 발레스인데 여기는 이제 셀러방이에요. 셀러방. 여기 뭐냐, 예, 몬스터들을 어느 정도 잡게 되면 셀러맨더가 나와요. 사라만다라고 하나? 음. 걔네들 잡으면 무슨 용암 덩어리가 나와. 그거를 모았다가 쓰는 겁니다. 그럼 바로 쓰셔도 되고. 자, 셀러 나왔죠? 어, 팝을 써가지고 죽기키로 먹어. 어, 불장판 때문에 먹기가 좀 힘들어. 저는 일단 옛날에 메어에서는 열 개를 써야 됐거든. 또, 또 나왔죠. 자, 뭐가 내구도가 영이 됐다는데?
근데 아마 어려움 난이도가 돼가지고 좀 덜 써도 될 거야. 어. 뭐, 아, 퍼핏이 내고도가 다 됐네. 예, 수리하고요. 원격 수리. 수리비를 내야 되지만 아직까지 돈이 없다고? 예, 수리비 이벤트 해가지고 지금 좀 싸대. 예, 은행 수리하고. 복장이 고등학교 일진 같다고? 야, 이렇게 순진하게 생긴 사람이 어떻게 일진이 되냐? 어, 아, 복장이 그렇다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려움 난이도가 되면서 조금 바뀌었어요. 음. 뭔 소립니까? 자, 덩어리 먹고, 음. 죽기키로 먹는 게 편할 거예요. 어, 직무야 지금 공략 영상 찍고 있어. 음, 조금 소통이 안 될 수 있는 점. 용암 덩어리 지금 몇 개 모았죠? 아, 그리고 먹은 다음에 new를 눌러봐. 그러면 바로 쓸 수 있잖아. 컨트롤 클릭 하면은 여기 막 석-, 석상이 터지면서 불이 나 이렇게. 뭐야? 네 개만 쓰면 돼? 세상에 딱 네 개 모았는데. 자, 두 번째 패턴 끝났고 그 다음 뭘까? 여기는 이제 신도방이에요. 음, 신도방이 뭐냐? 여기는 위기 탈출이랑 은신을 쓰시면 돼요. 자, 저 같은 경우 이 은신 수리검이 있거든. 님들도 하나 초세공으로 만들어. 어, 은신 신발이나 은신 수리검. 자, 그러면은 이 오만 가지 방향 중에 교단사제가 하나 나와. 죽여놔 그냥. 어. 자, 죽여놓고 또 기다려. 음. 야, 여기도 네 번만, 네 번만 하면 되는데? 아, 위탈하고. 어느 정도 쫓아온다 싶으면 위탈. 또 봐봐. 어디서 오냐. 찾았죠? 어. 요거 이제 만약에 요거를 시간 안에 잡지 못하면은 어, 이게 석상이 폭발하면서 점수가 안 차. 그러니까 최대한 잡아줘야 돼. 인간 이속이 너무 빠르네요. 저는 이제 이속 풀세팅이라 엘프보다 조금, 기본 엘프보다 조금 빠른 느낌? 어, 여기 또 나왔죠? 예, 뭐 법사분들은 런지가 좋겠죠. 그러니까 단일기 센 거. 어? 저 몇 마리 잡았죠? 세 마리 잡으니까 넘어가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 가지 패턴을 다 봤잖아. 이게 골고루 섞여가지고 패턴이 두 개씩 나와. A, B, C가 섞여가지고 뭐 A, B, A, C 뭐 뭐라 해야 되지? A, B, A, C, B, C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던가. 어. 그러니까 마지막이 보스잖아. 그래서 일곱 번이 악몽인 거야. 어, 아셨죠? 아, 여기는 그리고 펫 소환 안 됩니다. 이 중요한 걸 이제 말했네. 여긴 또 셀러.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 펫 소환을 해제하면 미니맵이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냥 외워야 돼. 어쩔 수 없다. 그 우리 일타 강사 쌤들도 야, 이거는 뭐, 뭐 방법이 없다, 외워라 뭐 이런 거 있죠. 네, 그거 외우시면 됩니다. 여긴 셀러. 저는 이제 옛날에 많이 돌았기 때문에 잘 알고 있죠.
야, 옛날에 이 덩어리를 열 개를 모아야 되는데 진짜 세상 좋아졌다. 아, 쉣. 자, 셀러도 잡고요. 악몽이 꿀통이었다. 그쵸? 이게 사람들이 많이 안 돌았어. 이게 까다롭다 보니까. 포션값 많이 든다고. 그러니까 악몽 돈다고 하면은 진짜 대단한 사냥로 소리를 들었어요. 사실. 저 사람은 진짜 사냥에 미쳤구나. 아, 이런 느낌. 초아림 좋고요. 그러니까 몹들을 빨리빨리 잡아주는 게 또 중요하다. 어. 이런 데다가 뭐 이제 황코 깔고 하면 더 좋겠지. 그러니까 셀러를 빨리빨리 안 잡으면 셀러가 사라져. 어. 그래서 그냥 나오자마자 잡아야 돼. 자, 마찬가지로 네 개 모아서 뉴창으로 변경하고 네 개를 와다다다 하면은 석상을 파괴할 수 있죠. 뭐 windmill. 그러면 이제 우리 또 패턴 두 개 남았지? 자, 여기 별 모양 방이잖아. 별 모양 방 뭐냐? 뭐 닥사방이야 또. 어. 그냥 닥사해 그냥. 묻지도 따지지 말고 닥사해 그냥. 다 죽여놔 그냥. 가지고 이제 솔플을 원활히 좀 할 수 있네요. 예전에 이런 거를 솔플 하려면 굉장히 귀찮았거든. 기다려야 되는 맵들이 좀 있었어서. 음. 그러니까 그 제가 마나실드가 그 마방보 방보 적용을 다 안 받는다고 하긴 했지만 테흐두인 미션 같은 경우는 그 특성 중에 충격 상쇄와 피흡이 있잖아. 요거 두 개를 달고 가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어. 저는 어차피 뭐 안 써도 버틸만은 해서 그냥 놔뒀는데, 우리 중수 이상, 아, 중수층 유저분들은 예, 충상 피흡을 꼭 들고 가세요. 예. 원래 마나실드 쓰는 사람들은 제가 그거 빼라고 하는데 아시겠죠? 왜 데미지가 이리 박히냐 이거? 어. 이 방이 제일 귀찮네. 그래도 근본답다. 이거를 근데 또 멸일 돌아야 되잖아. 이거 주간 제한이 걸려가지고, 예, 뭐 일주일 중 하루만 좀 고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그냥 파티플을 좀 하라는 것 같기도 해. 이게 너무 귀찮네 이게 혼자 잡기. 일단은 뭐 솔플 공략이니까. 자, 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뭐 남았냐? 신도 남았죠. 신도. 나머지 패턴들은 지금 두 번씩 봤고요. 이제 신도 나옵니다. 뭐 아까랑 똑같아. 자, 케나이 사바나죠. 사바나. 사바나에 뭐가 있죠? 사자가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신도를 한번 잡아볼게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외워. 음. 사바나에는 신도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외워도 되고. 사실 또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패턴은 똑같이 이제 두 번씩 나와. 또 위기 탈출하시고. 얘네들은 잡으면 계속 나와서 안 잡아도 돼. 그렇잖아. 어차피 또 생기는데 굳이 내가 잡을 필요가 없잖아. 내구도 아깝잖아. 이제 프리시즌 끝나가지고 수리비도 내야 되는데. 두 번. 아, 세 번으로 바뀌었네, 이 신도가. 옛날에는 한 일곱 번 해야 됐지 않나? 엄청 쉬워졌네. 자, 또 나옵니다. 뭐 앵커나 이런 걸로 좀 피해 주시고. 어, 그러니까 맵 이, 이리저리 돌리면서 맵을 확인, 확인을 해야 돼. 예, 이러면은 이제 보스가 나오는데, 보스 가기 전에 이제 법사분들은 반신화 변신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비폭 쓰면은 이렇게 게이트가 딱 깨지면서 몹들도 다 사라집니다. 자, 프라가라 키고, 어, 윙스 키고, 수리비 지금 내잖아요. 그쵸? 자, 여기서는 패스원이 안 돼서 연막 디버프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도르카를 좀 모을 거고요. 이게 피를 처음부터 많이 까버리면 얘가 막 스태프 던져가지고 굉장히 아, 쉣! 아프기 때문에 일단 프라를 다 긁어. 어, 그 다음 연막 한번 더 치고 디버프를 일단 다 하고 한 방에 죽일 준비를 해. 십 회 쿨이잖아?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여기는 오퍼 딜컷이 없어. 땅굴은. 다행히도. 스태프 나오면은 뭐 쫄지 마. 예, 그냥 죽여버려. 뭐 어때. 스태프가 나오기 전에 죽이는 것도 방법이에요. 공격이 최선이 방어. 노카를! 아, 종료하지 말고 보상 볼게요. 에, 여기서 뭐가 나오냐? 뭐, 뭐더라? 뭐, 석상의, 사안의 모식인가? 사안의 잔재? 나왔냐? 녹화를 종료합니다.